자연스럽게.
우리 박 선배님 존경하는 난 아니 제가 처음 처음 알았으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많이 물어보지 마세요.
아니 그래도 오전에 우리 아들하고 얘기도 했다.
좀 다정하지가 않으신 것 같아. 다정하지가 않은 것 같아. 감정이 있는 것 같아.
가만있어.
표정이.
아니요. 이제 키워하면 이제 바짝 앉아서.
아, 큐는 벌써 했는데 다정하지가 않은 것 같아 지금.
벌써? 아니, 이쪽이 준비가 두 분이 다 안 된 것 같아서.
네. 음.
아, 나 이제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이렇게 손잡고.
네. 아, 저, 아니, 이제, 이제 좀 좋아졌네. 이제 좀 좋아졌어. 이제 좀 좋아졌어.
준비를 안 했잖아. 한쪽에서는 스탠바이만.
워밍업, 워밍업.
같이 해야지.
아, 그 손잡은, 그 손잡은 거 보니까, 그 저번에 오광현 씨하고 이수 씨랑 손잡은 거하고 더 꽉 잡았네.
제철이 들어와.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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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아, 들어오라니까. 들어와.
누구하고 누구하고 손잡아?
그, 저기 오광현 씨하고 이수 시장님하고 손잡은 거보다 낫네.
응. 아, 오광현 씨하고도 이렇게 잡았어?
아, 더 꽉 잡았죠, 이거.
난 이 오광현 씨는 따로 저쪽으로 간 줄 알았더니 거기요? 음.
좋다. 근데 이, 이 상태면은 솔직히 해서 하기 전에 누가 손해보는 거예요?
손해가 어딨대요?
아니, 그래도, 아주 손, 웽이 중앙당 석 전, 공천 이렇게 이제 조직 좀 해주고.
윈윈이지. 윈윈. 아이, 그러면 이제부터 시너지 효과가 더 나는 거지.
더.
윈윈.
음. 어제 그저께 김동연 시장 저 욕장에서 하실 때 그 경주 김씨, 김기호, 김광호 회장님, 김동연 시장님 이 집안 싸움 아니냐 물어봤더니 다들 그러대 또 그런 것 같다고 또 이제.
네.
맞아, 맞아. 정, 경주 김씨 정치네.
예.
기자회견 진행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가 제일 형님이야.
가지 그냥. 음.
제일 형님이네요. 그게 연령적으로.
말씀하세요 이제. 큐.
아니, 뭐.
아, 인터뷰 끝냈다.
제가 그럼 먼저 이 말을 꺼내야 하나? 그렇진 않잖아, 또.
그런 식이 없어요.
약간 우선 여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김광호 회장님께 고맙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고요. 또 먼 걸음에 이렇게 지역을 위해서, 후배들을 위해서 달려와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에는 저뿐이 아니고 또 우리 바른미래당의 후보가 되는 박병구 나선거구, 또 이상학 다선거구, 어, 북부 그저 가선거구의 신순철 후보까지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간에 우리 바른미래당 시장 공천 문제로 여러 가지 설왕설래 말씀도 많이 했고, 또 최종적으로 사월 삼십일 날 중앙당에서 김광호 후보가 후보로 확정됐다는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김광호 우리 회장님께서 어, 입장 아마 표명을 하시는 자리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말씀을 우리가 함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조양희 후보께서 얘기를 했지만은 <clears throat> 제가 지난달 삼십일 날 공천 확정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어, 뭐 준비를 이렇게 해 나오는 과정에서 <clears throat> 예, 또 약간 뭐 갈등이랄지 이런 뭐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뭐 선배들 입장에서 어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후배들 또 후배님 이런 분들이 어 아직 나이 젊고 그러니까 어 이게 갈 길에 장애가 돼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돼서 들어서 이제 뭐 이제 출마를 접는 걸로 이렇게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양희 후보가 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어 그동안에 뭐 많은 그 고생을 하면서 길을 닦고 왔다고 그러는데 뭐 이런 꿈이 펼쳐졌으면 좋겠고, 어, 또 우리 바른미래당이 그런 걸 통해서 발전하는 어, 그런 계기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 뭐 혹시 궁금하신 사항 질문하실 거 없으시고요? <laughs>
그 후보님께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속 시원하게 터놓고 얘기하신 게 편집은 시민들한테도 이렇게 어, 부탁이라든가 양해 말씀이라든가 앞으로 지지 발언이라든가 쭉 하고 싶은 거 쭉 하셔요. 그냥 이렇게.
김광 회장 현재 당적이 바른미래당 돼 있어요.
네, 현재 당적이 바른미래당으로 돼 있어요.
그럼 이후 계획, 계획은 어떻게 되고 계신가요?
앞으로도 이제 당적은 바른미래당으로 이렇게 유지를 할 겁니다.
혹시 뭐 이번 지방선거에 그러면은 음, 출마를 포기하셨다고 하는데 지역선거에도 어떤 음, 도움을 주실 생각이 따로 있으신 건지?
저는 뭐, 이, 지금 이제 그런 걸 정확히 밝히기는 어려운데, 하여튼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 제가 참여하고, 또 기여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항상 뭐 노력하는 자세로, 어, 살려고 합니다.
본선거가 시작되면은 내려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운동도 해주시고 뭐 이런 역할도 하시는 건가요?
이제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상황을 봐서. 어쨌든 제가 이제 보령 이 주민으로서, 어, 보령 주민이 있고 또 보령 발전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제 그 입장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것을 상당히 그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지나.
음. 그 선거 때 지지발 안 하시면 손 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laughs> 와서 찬조연설 해주시겠지요, 그거.
<laughs> 그냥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십삼 일 동안 찬조연이 아니고 <laughs> 간추려 가면서 하시는 거니라.
이십구일 날 그
제가 당이, 당이, 당이 소속은 바른미래당이 남아있잖아요.
이십구일 날 조양희 후보님이 단수 후보로 면접을 보신 걸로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때는, 그날은 사월 이십이일인데, 그날은 저 혼자 면접을 받고, 우리 김광호 회장께서는 아마 그 다음에 보셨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제가 뭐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지금 현재 그럼 이러한 상황들은 중앙당하고 얘기가 지금 되고 있는 건지.
아니에요. 지금 중앙당에서는 우리 김광호 회장님이 후보 철회하는 거를 아직은 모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가, 여기가 끝나고 나면
제가 얘기를 안 했어요.
바로
아마 철회하는 그런 사태, 사태라고 하기도 그렇고 약간 표현을 뭐라고 해야 할지 중앙당에 아마 질의를 해서 그 맞는 용어라든지 양식이 있으면 거기에 따라서 아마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단일 후보가 이제 조양희 후보로다가 뭐 되는 건 그렇게 가는 거죠, 지금 원요.
우리 일단 사퇴를 하면 중앙당에서 또 다른 판단이 있을지는 모르죠. 현재는 김광호 회장님이 후보를 사퇴하게 되면 뭐 신청한 후보가 저밖에 안 남으니까 어떤 결과를, 경과를 거쳐서 어떤 로드맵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단독 후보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딱 보니까 스토리가 이렇게 쭉 나오는 것 같은데요. 전체 후보들이 다 몰려가지고 압박도 하는 게 맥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거 아니면은 뭐 거의 상황이 좀 어려웠을 때. 그래도 이 중앙당에서 역할이 피신 것 같아요. 중앙당에 움직여가지고 전략공천 할 정도면은 그 파워랑 영향력은 없다고는 못 볼 것 같아요.
음, 지금 전략공천이라는 얘기를 쓰셨는데, 전략공천은 얘기라는 그 용어가 사실은 그 뭐 없다는 얘기를 들었거든.
네.
뭐 공천이 다 전략적이라고 하지만은 전략공천이라는 용어가 그 공천 용어로 쓰지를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
아. 음.
그래서 저도 뭐, 저도 뭐 공, 전략공천이 됐다고 그렇게 판단을 않습니다.
그리고 참 회장님 오늘 이게 뵌 김에 이제 바쁘신 분이라 못 빼는데 이제 김광호 이렇게 하면은 보령제약, 보령제약 하면 김광호 그 회장님 누군지도 모르겠더라고. 진짜 집주인이 누군지도 모르고 하는데 보령제약 하면 김광호로 낙인이 딱 찍혔잖아요.
음.
또 가끔가다 보-, 보령마다 책도 많이 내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일부 공무원들은 보령제약이 김광호 회장 때문에 보령으로 못 내려오고 예산으로 갔다. 뭐 이런 얘기를 자꾸 흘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출마 선언 공천이 확정 이렇게 됐다고 하는 순간부터 나오더라고 그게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지요. 이제 보령제약만 하더라도 이제 그분이 원래 창업주가 이 웅천분이세요.
음.
어, 보령에 대한 그 애향심이랄지 또 애향심의 실천 같은 것이 대단하신 분이거든.
음.
어, 그 뭐 하신 일도 뭐 이렇게 일일이 얘기하기는 그거지만은 많으시고.
예.
어, 근데 왜 그 보령에 관심을 안 갖고 계셨겠어요, 그죠?
그래 조금만 예산서 조금만 내려왔으면 보령인데.
어, 저, 저도 마찬가지고.
음.
어, 근데 거기는 뭐 경영적인 판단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대죠. 음. 회장님이 그 대표 진짜 집, 어, 온회했었다고 그러면 보령에 내려오셨네요.
어, 저 같으면 이제 그런 생각을 당연히 갖죠.
그죠?
그럼 그거 아니고도 지금 뭐 별거 별거 다 했는데.
음. 그러니까.
<laughs> 제가 있을 때 이제 보령 그 머드 축제가 시작이 됐잖아요, 후원사로.
네.
그리고 뭐 하여튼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제가 이제 의료보건의원으로서 할 수 있는 거는 참 많이, 뭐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하려고 노력을 해왔어요. 뭐 행사가 있으면 꼭 보령에 온달지, 뭐 보령 머드비누 같은 거 사가지고 전국에 판촉물로 의사들한테 뭐 이렇게 쓴달지, 무슨 뭐 아픈 분들 있으면 병원에, 예, 대학병원에 그 이게 좀 소개를 해서 편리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게 하는 일들, 뭐 전립선 관리도 이천칠 년도에 의사분들 대학 교수들 이십사 명 모시고 와서 그때도 봉사자가 백 명 정도 있었는데 시청에서 우리 보령 주민들 한 천여 명 그 검진을 해주셨잖아요. 대학 장비 갖고 와가지고 뭐 이런 이런 일들 소소한 것들 이제 할 수 있는 것들도 했는데 큰, 큰 거를 안 하겠어요. 할 수 있으면은.
궁금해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어, 사람, 저한테도 질문 많이 있었어요.
선거가 이제 나오신다고 어느 정도 이렇게 자꾸 이제 바람이 부르니까 뭐 그런 얘기 이제 음해성도 나오고 어쩔 수 없이 선거니까.
네. 아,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여쭤보는 건데요.
음.
지금 표정 보니까 저기 이, 여기 영상 촬영을 저 저수지라든가 보령댐 가서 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강행 어지면은 꽉 끼고 농결처럼 그냥 뛰어내리는 걸로. <laughs>
<laughs> 동계 <laughs> 혈소수 하나요?
자, 일단 뭐, 그만 걱정 못해갖고.
네.
<laughs> 근데
수고하십시오.
네.
네, 일단 지역을 위해서 또 지역 그 선배로서 음, 후배들한테 이렇게 큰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용단을 내려주신 회장님의 높은 뜻을 받들어서 이런 보령시 발전을 위해서 더
뭐 하실 얘기 더 있으면. 음.
음.
노력하는 그런 계기로 삼고요. 그간의 선거 기간 동안 뭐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 같이 함께한 우리 후보 예비 후보들은 진짜 똘똘 뭉쳐서 약하지만 어, 다른 어느 당보다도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좀 더, 더 나은 그런 조직으로 거듭나고 다 함께 힘을 합쳐서 보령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어, 좀 더 적극적인 지지와 성원을 좀 부탁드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중간에 우리 양창용 기자께서도 하셨지만 그런 앞으로 보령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큰 선물 좀 보령 쪽으로 올 수 있도록.
뭐 그러면요. 저야 이제 저야 그런 측면에서 항상 노력을 하고 이번 기회가 어떻게 보면 그런 생각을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좀
다른 당보다는 다른 당 같은 이런 이, 지금 이 상황이 다른 당에 있었다고 그러면 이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이제 도의원 후보도 있고 다 계시지만은 간다고 할 때 그 후보님 뭐 가족들만 갈 줄 알았어요. 이렇게 뭉쳐서 가지는 않고.
한 백 명 갔는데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야, 이해가 안 간다. 이게 어쨌든 지금 어쨌든 간에 어, 민주당하고 한국당하고 하다 보면은 그 삼 등이잖아요. 현재 이렇게 보면 여론조사 하면은 삼 등인데
삼 등은요 일 등이지.
어, 아, 밑에서 그렇죠.
<laughs> 그 뭔가 잘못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솔직히 이렇게 다 뭉쳐가지고 이렇게 한 목소리 되는 어쨌든 이 거목을 쓰러뜨리는 건데 지금 보면 이변이 일어난 건데 다시 또 이렇게 뒤집어지잖아요. 야, 그 놀랐어요. 그래도 이 후보들이 그래도 그 조양희 후보한테 많이 이렇게 밀고 있구나. 뭐 서운하시겠지만 지금 당사자는 전략공천도 받았고 어쨌든 아까 전략 공천은 아니라고 하지만은 당에서 판단해서 받았고 그러면은 저 지금 신재훈 원장 다 다른 후보들도 당에서 결정한 거에 다 불응하고 따르잖아요.
음, 음.
그래도 이게 뭉쳐가지고 지역 선후배들이 다 뭉쳐가지고 한 목소리 내준다는 게, 야, 그래도 아직도 이 패거리 정치는 남아있는구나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백, 백여 명이 올라왔어?
네.
오이구, 대단하네.
그
큰일 날 뻔했죠.
그래도
대표로만 일곱 명만.
거기 갔으면. 계란을 맞았다고 그러면 한 백 개를 맞은 거야. <laughs> 양쪽 던졌으면 거기서.
나는 신문에서 보니까 뭐 몇 명 올라간 걸로 알았는데 출마자 대표들만.
아, 그건 대표들만 가서 면담을 했지요.
바깥에 이제 있었지, 이제. 몰려간 거지. 근데,
아니, 근데 경찰까지 배치했더라니까요. 내당, 내당 당사에 경찰 배치 않는데 가보니까 사무실까지, 층까지.
아유.
전에는 입구에만 둘씩 했는데요. 이번에 가니까 면접실까지.
또 거기 막 또 빼갈 먹고, 좀 약간 막, 막 빼갈 먹으면 좀 상태 안 좋은 사람이 있어. 그 사람까지 올라가가지고 상태가 좀 심각하게 되면 또 골치 아프잖아요.
음, 빼가놓은 나한테 그 첫 전화한 사람 아니야 혹시?
전국 방송하니까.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야?
<laughs>
이야.
그래도 이렇게 오늘
그만큼 당원들의 좀 뼈저린 의지로,
어, 그, 그, 그때는 내가 대, 내가 대천 사람이고 대천 선배인가 그랬어. <laughs>
뼈저린 의지로 그냥
설명 좋네요.
어, 어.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이 순간 이후로 좀 속상했던 부분은 좀, 좀 훌훌 털으시고 마음 편케 이렇게 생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이- 그렇지. 어, 어,
저희들이 혹시 이제 경, 뭐 선거 때문에 이게 민감하다 보면 좀 안 드릴 말씀이나 좀 과격한 말씀 드렸던 것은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용서를 예, 구하고요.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해를 많이 했지 뭐. 어쨌든 이 자리가 <clears throat> 그 크게는 뭐 보령 그지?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좋은 결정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심정이고, 또 조양희 후보 열심히 노력해서 다 같이 네? 어, 뭐 이 바른미래당 초석 다지는데 진짜 좋은 계기가 되고 앞으로 제일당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승리를 빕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후보들끼리 사진 좀 한번 손 좀 짝 찍고서 <laughs> 같이 한번 찍어보지요.
아유, 찍으셔야죠. 같이 이렇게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밖에 혹시 있으면 또 들으라고 이제 누구 있나.
그러면 다 여기가 지- 이게 공간이 좀 약간 작아서 바깥에 나가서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네. 그게 더 좋까?
예. 왜냐면 다 쓰지가 못해. 이 구조가.
이상철 소위원 한마디 좀
예, 이덕수.
아이, 이거 훌륭한 분들이십니다.
하셔. 아니, 했다니까.
그러면 연장, 제일 연장자시니까.
순서대로.
아, 이렇게 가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면 되죠.
얘기가 있어.
자, 이, 그러면, 예, 제일
예.
예.
의원, 의원부터.
예, 지금 그 이렇게 우리 저 보령제약 전 회장님께서 이렇게 예, 사장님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통쾌하게 이렇게 큰 결정을 내리신 것은 참 아주 진짜 형답게 이 큰형 맏형답게 그런 행동을 하신 데 대해서 진짜 아주 최고로 존경스럽습니다. 뭐라고?
그러면은 저기, 그냥 출마하셨으면 존경스럽지가 않은 건가요? <laughs> 예.
아니죠. 그건 아니고 제 얘기는 이렇게 슬기롭게 이렇게.
그러니까요.
예.
예. 또,
우리 이상천.
네, 하여튼 오늘 김광호 회장님의 결단에 예, 감사드리면서 예, 앞으로 우리 회장님 뜻을 잘 저희가 받들어서 예, 거듭나는 정당, 또 다들 선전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상학 후보.
이렇게 어렵게 결정해 주지, 결정해 주신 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열심히 해서 바른미래당의 깃발을 꽂겠습니다.
우리 전, 전선선 여성위원장이 이만큼 앞에 나와요.
여성위원장님이죠?
예.
네, 미래당의 미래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바른미래당 화이팅입니다.
그렇지.
우리 신순철.
그, 신수철.
아, 제, 네, 선배님한테 일단 감사드리고요. 어, 바른미래당이 이제 정치를 하지 말고 일을 하, 일로 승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한 분이 빠지신 것 같은데요?
김종학 후보가 안 왔네.
네, 후보가 지금
아, 사모님이 대신 오셨으니까 뭐 됐지 뭐.
그럼 그렇게 합시다.
다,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한번 하고.
자, 예,
나도 한마디 해야지. 나도.
예.
우리 지금 이제 후보님 여러분들이 얘기하신 말들 있잖아요.
예, 회장님.
어, 뭐 여러 좋은 얘기가 있는데 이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는 이 보령의 발전, 그죠? 보령 시민의 행복, 이거를 위해서 열매를 맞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뛰어주시고 그 결과 중요하지만은 그 과정도 어, 결과 못지않게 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시민, 보령 발전 잊지 말고 어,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네. 바른미래당을 위해서 화이팅 합시다.
승리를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승리를 위해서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